교실 밖 담임 선생님 한나. 난 초등학교 일 학년. 우리 엄마는요, 교실 밖 일 학년 담임 선생님. 엄마는요, 국어 숙제할 때는 국어 선생님, 친구 때문에 속상한 날엔 상담 선생님, 수학 익힘 문제 풀 때는 손가락까지 빌려주시는 교실 밖 담임 선생님. 난 이런 엄마가 우리 엄마여서 참 좋아요. 지인이 자녀를 초등학교에 입학시키고 분주하게 이것저것 챙기는 모습과 처음 학교에 입학한 자녀는 모든 것을 엄마에게 묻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그런 엄마는 교실 밖 일 학년 담임 선생님이라고 다르게 생각해 보았습니다. 처음 학교에 입학해 좌충우돌하는 자녀에게는 상담 선생님이 되고 국어, 수학 선생님이 되는 교실 밖 담임 선생님을 시로 써 보았습니다.